네, 안녕하십니까. 골든클럽입니다. 이번에 분석드릴 종목은 EDGC입니다. 코드번호 245620이고요. 오늘 코로나19 관련한 진단 쪽 종목들의 하루였죠. 장중에 수젠텍이랑 씨젠이 상한가에 좀 묶이면서 지난번 시세를 좀 강하게 주었던 종목들 대부분이 장중 대량 거래가 좀 수반되면서 양봉들을 좀 만들어냈습니다. EDGC 재료는 다들 아실 거예요. EDGC 같은 경우는 이 관계회사인 솔젠트라는 업체가 이 아시아권이랑 중동 지역에 대량 키트를 좀 공급할 것이라는 이슈인데, 상대적으로 좀 수젠텍이나 씨젠에 비해서 약했던 이유는 아무래도 관계회사의 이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시장에서는 이를 평가 절하시켜서 오늘 시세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오늘 분봉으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장중에 엄청난 변동성이 좀 수반이 됐고요. 단타로 매매하셨던 분들은 꽤나 애 좀 먹었을 것 같아요. 분봉 상황만 놓고 보면요. 결국 오후장에 또 특정 수급 주체들이 유입이 되면서 오전장에 있었던 이 하락 파동을 일부 만회시키면서 마감을 했고요. 우선 웰크론 종목 분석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듯이 사실 마스크나 이 치료제 후보 물질보다도 개인적으로는 진단 쪽 종목들이 현재 코로나19의 확산 추이만 놓고 본다면 시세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더욱 가능성이 있을 거라는 생각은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EDGC 역시 오늘 움직임만 놓고 보면 이후에도 엄청나게 흔들고 나서 한 차례 주요 박스권을 돌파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렇게 되면 당연히 또 대응이 상당히 좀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데, 개인적으로 이 최근에 계속 막혔던 마감 종가 기준에서 계속 막혔던 이 주요 위치였던 6,400원 부근을 재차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7,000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좀 보는 관점입니다. 7,000원 돌파하는 슈팅 이용해서 수익 실현 관점으로 좀 접근하는 것이 이 현재 위치에서는 맞을 거라고 보는 관점이고요. 물론 차트 성격으로만 접근했을 때의 가정입니다. 이 규모가 워낙 큰 테마이기 때문에 사실 목표가를 설정하는 것이 크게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기술적 접근에 의하면 지금은 여기서 재차 6,400원 정도 부근을 돌파하게 되면 7,000원 부근, 기존 이제 이 가격 이쪽 때 있었던 파동 전까지는 한 차례 한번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만 좀 체크를 해주시고요. 이 점 대응에 참고해 주시고 EDGC 종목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